지난달에 발매한 젤다의전설 꿈꾸는섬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집에서 눈을 떴어요. 시작하시면 얘랑 말할 필요는 없고요. 이 아저씨하고는 꼭 대화를 하세요. 방패를 줘요. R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방패로 막을 수 있어요. 일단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죠. 전화기는 힌트를 줘요. 할머니 집에 가면은 할아버지가 있는데 이 할아버지는 전화로만 얘기하나 봐요. 여기 멍멍이 집이에요. 꼬맹이들하고 얘기를 해보고 지도 보는 법과 도서관에 가시면은 책 한 번씩 다 읽어보세요. 여러 가지 힌트가 있어요. 여긴 상점이에요. 돈이 하나도 없어서 살 게 없네요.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까 여자의 말대로 해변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몹들이 있고 저렇게 길목에 가시가 있어서 나아갈 수가 없네요. 일단 계속 가보죠. 해변에 가시면 저렇게 몬스터가 튀어나와요. 칼이 없으니 공격이 안 되고요. 방패로 방어를 해보니 튕기네요. 그럼 얘도 한번 튕겨볼까요? 얘는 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패를 꼭 가지고 오셔야 돼요. 밑에 보시면 검이 있고 검에 다가가면은 부엉이가 나오네요. 앞으로 계속 힌트를 줄 거예요. 이제부터는 몹을 죽일 수 있어요. 풀도 벨 수 있고요. 빠르게 넘길게요. 다시 마을로 가주시면요.
아, 여기. 여기가 첫 번째 던전이에요. 꼬리리의 동굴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 던전에 들어가는 게 지금 목표고요. 일단 다 잘라내고 북서쪽으로 오시면 풀이 가리고 있어요. 이 풀을 잘라주시고 신비한 숲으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또 부엉이가 날라왔어요. 힌트를 주겠죠. 아까 말한 꼬리리의 동굴이에요. 거기로 가라고 하는데 키가 없어서 지금 못 들어가니까요. 키를 얻으셔야 돼요. 키는 이 신비한 숲 안에 있어요. 빠르게 넘어갈게요. 저렇게 갈라진 곳에 오래 서 있으면 밑으로 꺼져요. 지금 저 보석들은 벨 수 있고요. 돌이 밀리는 거 보니 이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50루비를 얻어주시고 여기는 지금 안 돼요. 나중에 저 해골들을 들 수 있거든요. 그때 다시 오셔야 돼요. 버섯 중요해요. 꼭 얻으세요. 또 헤매기 시작하네요. 얘가 대요정이에요. 피 없을 때 가시면 회복시켜줘요. 다음 지역이에요. 저기로 갔었어야 되는데 일단 또 헤매기 시작해요. 보시다 보면 이상한 너구리가 하나 있어요. 위로 가야 되는데 못 가게 해요. 이상한 데로 순간이동을 시켜서 일단 다 자르고 마을로 다시 와봤어요. 이 상점인데 지금 돈이 없어서 뭐 살 게 없어요. 그리고 북쪽에 집에 가면은 요시의 인형을 달래요. 그러면 크레인 가셔서 미니게임을 해보죠. 이건 지금 안 하셔도 돼요. 저렇게 흘리면은 이상한 데 가는데 안 잡히더라고요. 그러면은 다시 나갔다 들어오세요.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하트 조각도 먹고, 저렇게 작은 하트 조각은 4개 모으셔야지 풀피가 올라가요. 다 먹고 요시 인형을 아까 북쪽 집에 갖다 줘요. 리본을 주네요. 지금 이걸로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일단 다시 신비한 숲으로 가죠. 몹을 죽이다 보면은 방금처럼 힘 아이템이나 방어력 아이템을 주는데요. 유용해요. 시간 제한이 있어서 금방 없어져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보시면은 코어린트 평원. 저 전기 몬스터는 치면은 감전되니깐요. 그냥 쌩 까세요. 이상한 집이 있네요. 들어가면 버섯을 먹고 이상한 약을 하나 만들어줘요. 마법의 가루라네요. 장비를 해주세요. X나 Y에 장비를 해주실 수 있어요. 저렇게 불이 꺼진 곳에다 불을 켤 수 있고요. 몬스터한테도 통한대요. 해볼 게 있죠 그럼. 너구리한테 뿌려볼게요. 다시 신비한 숲으로 가셔서 너구리를 찾아요. 너구리한테 약을 뿌려볼게요. 아, 신비한 가루? 약발이 먹히네요. NPC로 변화하고요. 위로 가시면은 꼬리리동굴 열쇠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마을로 가주셔서 아까 해변에 있던 꼬리리동굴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쪽이 아니에요. 여긴 통조림 아저씨예요. 통조림 갖다 주면은 다른 템으로 바꿔줄 거예요. 중간층 정도에서 우측으로 쭉 가주시면 돼요. 꼬리리 동굴에 도착했네요. 열쇠를 사용하여 주시면은 문이 열리고 던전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던전 공략은 다음 장에서 할게요.